好啦，浴巾不要乱拿出来了，我怕你等下太热了。
귀여워，好可爱。
大家好，我是娜妍。我第一次台湾披萨， <laughs> 第一次吃台湾披萨。
啦啦啦啦啦，安达红巴，啦啦啦啦啦，安达红巴，啦啦啦啦啦，巴达欧巴，啦啦啦啦啦，巴达欧巴。
이제 피자를 팔아 보겠습니다. 老板，佩佩老板。
老板，跟我们买披萨。
好。
看看牙医哦。
Excuse me.
画面准备好，我们就可以到后面做披萨。
准备，
对，准备，准备。
老板，我要吃披萨。
没有披萨。
没有披萨吗？
没有。
三七的，三七啊。
재밌겠다. 老师。
那我们先把它压压扁，先压扁它，先把它压扁。
일단은 먼저
오, 오, 오.
要很大很大吗？
那我帮忙吗？
도와줘.
왜 왜?
도와줄게요.
오.
와, 빠르다. 나는 뭐해?
따라하기 따라하기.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음, 맞아, 맞아, 맞아.
오.
오케이 오케이.
나연 타임.
라이언 타임. 我要치즈。
치즈很多。
移动，红色的一个，这个红色的这个，
移动。这个吗？好，好，
夏威夷。
红色的天，
红的，맞아 맞아, 이거红色。
我喜欢牛肉，牛肉
有肉beef 有肉，
和牛。
和牛
汤物
是 beef B B Q
beef B B Q 鸡肉。
파인애플 좋아해요？
我喜欢，
你喜欢？你什么都喜欢。
我喜欢 beef，我喜欢巧克力，
你喜欢 beef？OK。
我也喜欢。
我真的喜欢。
된다。
啊啊！推荐哪里好吃？
那也是选这个。
那那个，好，那就极致海鲜四喜。
对对对。
那样하나 다 먹을 수 있어요?
아니 거의.
全部。
全部可以。
全部。
全部可以。
一个。
一一盘。
盘。一盘可以。
可以。
可以。
Large size.
Large size 大的，大的，大的可以吃。
근데 그 경기 뛰어야 돼서 못 먹는다고 해서.
胖胖。
胖
工作不会胖胖。
可以吃一整。屁啦！ 이제 피자 점장을 끝내고 티엠무 경기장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비가 많이 왔는데 또 가는 길에 그쳐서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는 길에 공부를 하면서 가겠습니다. 차가 굉장히 막히네요. 짜잔. 이렇게 왕창 시켜주셨습니다. 왕창 시켜주셨으니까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혹시 나 따웨이왕이라고 해서 이렇게 많이 시켜주신 건가?
그런 것 같아. 이 이미지가 많이 먹는 이미지.
음.
어, 이거 땅콩맛.
음. 원래 이거 끝나고 다 같이 저녁 먹기로 했는데 지금 너무 과하게 시켜줘가지고.
그럼 여기서, 여기서 배부르게 먹자.
음. 이게 조금 더 제 스타일 맛인데.
然后这边有印，就是
어, 어.
OK 吗？
아.
会太大声吗？还是要小声一点？
It's okay.
喂喂。
아, 뭔가 이상해 느낌이.
자기 목소리
어, 저 이상해요. 저, 저, 저 목소리 싫어하거든요.
헤드폰은 착용 안 하셔도 돼요.
어, 오케이.
어.
它其实唱歌一样，
편한 대로.
그치만 그 느낌.
是一样。
感觉。
对。完全不累的感觉啊！
亲爱的大谢谢。我们要在一辈子一起。啊，奇怪。我们要一辈子在一起哟。我要啤酒。
呃，就是他，你妈，干杯，好大啦！
呼啦啦！
他真的学好多台语哦，他到底平常都在看什么啊？ <laughs> 等一下为什么小东在后面也跟着跳起来？
但啦啦队。
<laughs>
三二一。
二一。